6, 7년 전쯤일까요? 그때 한국 주식을 보았는데요. 여긴 전혀 몰랐던 영역이었는데 거기에는 안전마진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는 많은 비즈니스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특정 비즈니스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하더라도 20개 정도의 묶음으로 분산해서 투자하면 괜찮은 결과를 얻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레이엄이 가르친 옛 방식을 따른 셈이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제프 콜레트이며 캔자스주 올라타에서 왔습니다. 저는 1999년에 투자에 발을 들였는데 하필이면 큰 기술주 거품이 생기기 직전이었어요. 안타깝게도 저는 시장 가격 변동에 연연하지 말고 그냥 사서 보유하라는 것을 먼저 배웠고 비즈니스 가치를 평가하고 안전 마진을 적용하는 것의 중요성은 나중에 알게 되었죠. 그래서 찰리가 말했듯이 저는 바로 큰 실패를 경험하며 시작했어요.
저희 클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기분이 조금 나아졌네요. 그래서 이 질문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버크셔 리포트를 전부 읽고 두 분에 대해 가능한 모든 자료를 읽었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결론적으로 비즈니스 가치를 평가하고 안전 마진을 적용하는 것, 이 두 가지로 요약되는 것 같습니다. 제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회사를 평가하는 실력을 점점 더 높이기 위해 어떤 접근 방식을 추천하시나요?
아주 훌륭한 질문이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회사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을 처음에는 전혀 몰랐어요. 그 뒤로 벤 그레이엄이 성공할 수 있는 특정 유형의 회사를 평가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고 그 덕분에 실패는 거의 없었어요. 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회사들이 거의 사라지게 되었죠. 찰리가 저에게 정말 최고 수준의 비즈니스와 오래 지속될 수 있는 경쟁 우위의 가치를 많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종류의 비즈니스에 대해 더 많이 배우게 되었지만 여전히 잘 이해하지 못하는 비즈니스들이 너무 많아요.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비즈니스를 아느냐가 아니라 내 전문성의 한계를 어디에 둘지 아는 것이죠. 전체 비즈니스의 90% 또는 80%, 아니 50%라도 전부 다 알 필요는 없지만 실제로 내 돈을 투자하는 비즈니스에 대해서는 충분히 알아야 해요. 만약 그게 아주 작은 영역이라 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맥도날드 점포 하나를 산다면 얼마를 지불할지 생각해 보세요. 또는 여러분의 고향에 있는 비즈니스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 중에 어떤 걸 사고 싶으세요? 어떤 비즈니스가 경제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어떤 비즈니스가 10년, 20년 후에도 남아있을 것 같고 어떤 비즈니스가 경쟁하기 어려울 것 같나요? 이렇게 비즈니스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며 지식을 쌓아가세요. 항상 안전 마진을 기억하면서요. 기본적인 자세는 이미 올바르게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는 것이 이 업계에서 매우 중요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기회가 생길 겁니다. 6, 7년 전쯤일까요? 그때 한국 주식을 보았는데요. 여긴 전혀 몰랐던 영역이었는데 거기에는 안전마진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는 많은 비즈니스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특정 비즈니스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하더라도 20개 정도의 묶음으로 분산해서 투자하면 괜찮은 결과를 얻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레이엄이 가르친 옛 방식을 따른 셈이죠. 이렇게 가끔씩 기회가 생기는데 다행히도 그런 기회를 자주 찾을 필요는 없어요. 찰리?
뭔가 경쟁이 치열한 분야에서 잘하려면 그 분야에 대해 많이 생각하고 많이 배우고 자주 연습해야 합니다. 투자 분야에서는 세상이 계속 변하고 경쟁자들도 계속 배우기 때문에 우리도 끊임없이 배워야 해요.
Testing 1 million, 2 million, 3 million.
매일 아침 일어나서 그날 저녁 잠자리에 들 때 아침보다 조금 더 지혜로워지는 게 목표죠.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좋은 경험과 나쁜 경험을 쌓으면서 나아가려는 노력을 계속하는 사람들은 거의 실패하지 않습니다. 운이 나쁘거나 일시적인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더라도 말이죠. 이런 올바른 성향을 가진 사람은 비록 천천히 성장할지라도 결국은 성장하게 됩니다.
That is a stunningly stupid idea. That is a stunningly stupid idea. That is a stunningly stupid idea.
찰리, 혹시 학교에서 비즈니스 과목을 들으셨나요?
아니요, 회계 과목 하나 들었어요.
그럼 언제 비즈니스를 평가하기 시작하셨나요? 또 어떻게 접근하셨나요?
완전 어릴 때부터였죠.
기억하기로는 오마하 클럽에 가면 매일 아침 10시 반쯤 오는 노신사가 계셨는데 일을 거의 하지 않는 듯 보이면서도 꽤 부유하셨죠.
그분이 당신의 이상형이 되셨군요.
맞아요. 어릴 때부터 궁금해서 아버지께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하나요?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찰리, 저 사람은 경쟁이 거의 없는 비즈니스에서 일하고 있어. 라고 하셨죠. 그는 죽은 말을 모아서 처리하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경쟁을 피하는 전략의 일종이었죠. 이렇게 현실에 대한 질문을 어릴 때부터 던지다 보면 서서히 배울 수 있습니다. 자네도 그렇게 한 거지요.
그렇죠. 다행히도 찰리는 첫 통찰을 뛰어넘어 성장할 수 있었네요.